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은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공유하여 사랑을 확장하는 것이 사랑으로 창조된 사랑인 하나님 아들의 삶입니다. 우리는 성령과의 거룩한 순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듣고 배우며 그 사랑을 확장하여 원래의 우리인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과의 거룩한 순간은 우리의 생각이 거룩해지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거룩해진다는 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생각은 분리의 생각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존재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생각입니다. 분리의 생각이 만든 모든 것은 존재할 수 없는 허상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의 생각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없다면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 있습니다. 진실을 가리고 있던 우리의 생각이 사라지면 실제 세상인 천국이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이 가르쳐주는 진리를 듣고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굳어진 왜곡된 믿음을 내려놓습니다. 그 믿음이 만들어낸 이 세상을 풀어주고 천국이 드러나도록 우리의 생각을 바꿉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사랑의 생각으로 바꾸어 마음을 거룩하게 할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든 묵상이라고 하든 명상이라고 하든 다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내용이 무엇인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당신의 기도와 묵상과 명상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떠올리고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의 생각이 당신 마음 깊은 곳까지 전해지고 풍성하게 채워져 심장이 기쁨으로 고동칠 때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거룩한 순간 안에 머무십시오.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다는 우리의 잘못된 믿음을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과 하나라는 진실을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은 전부이시며 우리는 아버지의 부분이기에 우리는 아버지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하나이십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 마음 안에 있고 하나님 마음은 내 마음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과 하나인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완전하신 하나님이 창조한 그분의 완전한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거룩하게 창조하신 나는 거룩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된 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하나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소유한 나는 기쁨입니다. 나는 평화입니다. 나는 자유입니다. 나는 풍요입니다. 나는 생명입니다. 나는 행복입니다. 사랑의 생각이 당신 마음 깊은 곳까지 전해지고 풍성하게 채워져 심장이 기쁨으로 고동칠 때까지 거룩한 순간 안에 머무르십시오.
성령과의 거룩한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당신의 마음에 받아들였다면 이제 그 사랑의 생각을 이 세상에 확장하십시오. 내 마음에 사랑을 받아들이고 세상에 사랑을 확장하는 훈련을 통해 우리 마음은 거룩해집니다. 사랑을 확장해서 이 세상에 적용해야 할 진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몸이 아니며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의 본질은 같은 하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과 하나이고 우리 서로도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듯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으로 창조된 사랑이듯이 모든 사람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누구라도 이 진리를 기억해서 서로의 마음에 전해지도록 그 존재의 진실을 믿어주며 서로를 사랑으로 바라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부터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 사랑의 생각을 확장하고 모두를 축복해 주십시오. 모든 사람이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랑임을 기억하고 행복해지도록 애정 어린 마음으로 그들의 본질을 알아보아주며 축복해 주십시오. 당신이 기쁨인 것처럼 모든 사람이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으로 모든 사람을 바라보아주며 축복해 주십시오. 그럴 때 우리 자신이 사랑이라는 사실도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으로 바꾸는 거룩한 순간을 통해 그 사랑을 나 자신과 이 세상에 확장하며 거룩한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성령이 가르쳐주는 진리는 하나님과 우리는 분리된 적 없는 하나이며 우리 또한 서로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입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생각 속에만 있습니다. 두려움의 생각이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지 않도록 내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기억하며 세상에 확장합니다. 내 생각이 사라진 곳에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는 거룩한 마음인 당신이 있습니다. 당신의 이번 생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인 당신으로 사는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모든 순간, 모든 날이 사랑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더 기프트.